캐나다 부모들에게 예년보다 더 높은 금액의 아동수당이 지급될 것 같습니다. 자격을 충족한 부모들은 이십 일, 지난해보다 더 많은 캐나다 아동수당 씨씨비를 받게 되는데요. 이천십팔 년부터 정부는 생활비의 변화에 부모 지원을 돕기 위해 캐나다 아동수당액을 지수화했는데요. 캐나다 고용 및 사회개발 대변인은 보도 매체에 이는 증가하는 생활비의 보조를 맞추기 위해 최대 혜택 금액과 소득 임계값이 증가함을 의미하고 있다며 부모들이 자녀를 부양할 수 있도록 매달 더 많은 지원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. 연방정부는 현재 육 세 미만 아동 일 인당 연간 최대 혜택이 육천구백구십칠 달러에서 칠천사백삼십칠 달러로 사백사십 달러 증가했으며 육 세부터 십칠 세까지의 아동 일 인당 금액도 오천구백삼 달러에서 육천이백칠십오 달러로 증가해 연간 삼백칠십이 달러가 늘어났다고 말했는데요. 이는 곧 자격을 충족하는 부모가 육 세 미만의 아동 한 명당 최대 육백이십 달러, 육 세에서 십칠 세 사이의 아동 한 명당 최대 오백십삼 달러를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에스디씨는 이는 지난 수해 연도보다 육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며 조정된 가족 순소득이 삼만 사천팔백육십삼 달러 미만인 가족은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십 일이 지급일인 만큼 더 빠른 결제를 위해 마이씨알에이 계좌에서 직접 입금이 가능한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